화물차주님들 주유소 가서 결제하는데 긴급재난지원금이 사용되는지 유가보조금이 차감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 이해를 돕기 위해 만들었습니다. 항상 화물기사님들이 도움될 만한 영상을 만들어서 갖다 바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해 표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간단합니다. 재난지원금 대상 카드는 신한, 삼성, 현대카드이고 이중 신한카드와 삼성카드는 주유시 재난지원금 사용이 불가합니다. 그냥 재난지원금 있어도 주유시에는 안 써진다는 얘기고요. 현대카드는 주유시에도 써진답니다. 여기서 잠깐, 유가보조금액은 차감되느냐? 차감됩니다. 현대카드의 경우 유가보조금을 제외한 본인부담금에 대해서만 긴급재난지원금이 사용됩니다. 만약에 주유금액이 10만원이라 했을 때 유가보조금액이 한 2만원 정도 되죠. 그런 경우 긴급재난지원금이 8만원 사용됩니다. 그리고 법인카드 같은 경우에는 긴급재난지원금 대상 카드가 아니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마당이었습니다.